가장 듣고 싶은 애칭이 무슨 돌이에요? 많잖아요. 지금까지 들었던 애칭이요.
창조군이 굉장히 듣고 싶어하는 애칭이 있었는데.
네.
섹시돌.
네, 섹시돌이요.
오, 섹시돌.
섹시돌, 감성돌 이렇게 듣고 싶습니다.
오늘 들었네요. 섹시돌. 그죠? 섹시돌, 감성돌.
네.
네, 저희 오늘 섹시돌, 섹시돌이라고 들었죠.
오메.
<laughs> 류영 씨가 틴탑 나오죠? 기운 없는 월요일인데 힘이 팍팍 나요 하셨고요. 노래 실력, 외모 다 장난 아니야. 박문주 씨. 가요광장으로 돌아온 틴탑 쉽지 않아 좋아요. 일일공삼 님.
이소라, 디제이로 합격인가? 아이돌 감 테스트!
네.